여기도 들어갈 수 있나?
여긴 문 따야, 아, 여기가 문 따야 되나?
어.
그렇네. 나 안 가져왔는데?
뭐? 이거? 열쇠 산다며.
이건가? 아닌데? 어, 이거다.
어.
아하, 템은 제가 먹을게요.
에.
템이 없네요.
뭐야, 꽁시 안 먹어?
혹시 나 이거 뭐 먹었잖아.
그럼 내가 먹을게.
저기, 여기인가? 봐봐.
여기가 2층.
어? 아, 여기도 아니네.
아, 여기다.
응. Optimal scope 먹었으니까. 에헤이. 에헤이.
음식 개 많네. 나가자. 10시잖아, 이거?
뭐 나옴?
뭐야, 이거? 이거 뭐야?
어, <laughs> 그 탄 좋은 거 있을걸?
에이.
어, 그 음식은.
가자.
내 12만원. 야, 누구 왔다.
어딨어?
발소리 들렸는데? 그러니까 요 집 말고 밖에.
맞네, 맞네.
뗀다, 나.
어허.
죽였어.
PMC?
근데 더 있을 수도 있어.
어, 빼봐.
아, 나 프로피탈 안 가져왔다.
PMC인데?
어, PMC. 나도 간다, 이제.
안 보여, 일단.
가자, 이제 자리 뜨자. 아, 야, 2층.
있어?
확인. 해본다.
어허.
한쪽. 자리 옮겼을 수도. 수류탄 못 가냐?
너 이상.
너도 붙어야 될 듯.
나 헬멧이 없어서.
그니까 그 땅을 왜 읽었어?
후회되네요. 기다려봐. 계속 대체해봐. 얘 창문 한 번 더 찰 것 같거든. 나 다시 간다 너한테.
응.
나와야. 나야.
이거 나다. 이거 나야. 여기 나야.
오케이.
2층, 2층 조심해.
좋은 생각 났다.
발소리. 터는 소리 계속 내봐.
어, 불쌍하네 이 친구.
얘 지금 계단 쪽 보고 있어. 내려서.
얘도 누구 죽였네.
응.
다시.
지금 줌하고 있다 얘. 내 위치 모르는데. 그 계단 쪽에서 데이트하고 있어.
보이스 킨다.
오케이.
Hey! You alone? Hey, friend. Hey. Hey. I know you're there. Just come out with your knife. I'll give your friend's weapon and things, so just go.
I don't trust you.
Okay, then I'll put my knife on. 얘 나올 거다. 죽여.
You have to.
This is my knife.
우리 두 명인 걸 알고 있는데.
아예 몰라 몰라. No? Then I have to kill you.
마이크가 안 되고 있는데?
Hey. 있어 방금?
어.
Come out. I'm with my knife. I don't have any stamina. Wait, someone's here.
컷! Thank you, bro. 잡았어.
어허. 이게 바로 어그로 작전. 나야.
어허, 이거 heal하는 거다.
얘 MGR이네.
야, 야, 조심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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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쏘잖아, 우리 쏘잖아.
어디?
뭐야, 저거? Scav네. 컷.
야, 끌어놨다.
야, 총 내가 먹어도 되냐?
어, 나 어차피 총은 나한테.
야, 지젤?
나 그.
씨발, 지금 리조트 가서 마커 두 개만 붙이면 돼.
오케이.
안 털어도 돼, 그냥. 리조트. 마커만 붙이고 오면 돼. 아, 근데 아쉬운 게 얘 바로 오네, 싹 다.
아, 배 아파. 아, 현실에서 모르핀 꽂아야 될 것 같아.
오르피 꽂으면 그냥 너도 모르는 사이에 <laughs> 찔끔?
아, 좆같은 소리 하네.
<laughs> 리조트 여기냐? 지금 맞지?
왼쪽, 왼쪽.
왼쪽이야? 더 왼쪽? 뭐야?
PMC.
강항형? 뒤쪽?
어, PMC.
나 오른쪽으로 갈게. 저 있다.
어디야?
저기, 내 방송 봐봐. 보이지?
뒤로 뺀다.
응. 잠깐만, 나 앞으로 붙을게. MDR 가져봐.
아, 나 저격대.
저 돼? 나 오른쪽으로 돌아서 갈게. 죽었네? 죽었어. 뒤에 있어?
내 쪽에 사람 온다. 내 쪽에 사람 온다.
저격스나. 엄마 이거 나
아, 존나 맛있는 새끼네. 가서 먹을까, 나도?
엄마? 나 이거
MDL 안 땡기긴 해, 그런데. 야, 나 악취 좀 주워줘라. 어, 아, 나 안 먹고 왔다. 걔 오클일걸?
오케이. 다클이네.
뭐야, 저 새끼.
맞았어?
뭐냐, 쟤? 어딨어? 뭐야?
죽일게.
어.
어, 죽었어.
나이스.
빨리 가자. C8.
깔라는데?
여기. 야, 이러면 피어포트 갔다 올만한데?
그런가?
쌉 가능이지. 11분이면은.
에지시키스 꽂고 뛸까?
가방을 로트 커스텀즈에다가 버리고 오던지.
그래도 되고.
그냥 나가고 피어포트 어차피. 아, 할래 말래.
아, 10분이다.
지금 빨리 정해.
안 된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된다.
오케이.
저거 그쪽으로 안 가고 살짝 왼쪽으로 돌아갈 수 있어.
몰라, 난 급해. 알던 길로 갈래.
여기로 가면 그런 거 안 해도 돼.
예?
뭐 하세요?
예?
먼저 돈 내라. 에이씨.
아, 갔다 옴.
Spent all of our time outside all day, doing whatever we like our way. Didn't need a wall to build a new space.
엥? 왜 죽었지?
Every moment just came together like 2 feet hanging in the water.